유튜브 스크립트 프롬프트 템플릿은 비즈니스가 시청자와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브랜드 신뢰성을 높이며 명확하고 일관된 동영상 콘텐츠를 제작해 시청자 참여와 전환을 극대화하는 도구입니다.
네, 사십사 유튜브 스크립트 제작. 사십삼에 이어 사십사도 유튜브 스크립트인데요. 프롬프트가 다릅니다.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형태의 프롬프트를 더 선호하는데요. 이렇게 기본 정보를 줄 때 목적, 주제, audience point 이렇게 항목별로 좀 나눠 놨고요. 명령문에 보시면 일곱 개를 이러한 조건을 지켜라 라고 명령을 줬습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기능을 통해서 웹 정보도 한번 수집해봐라. 유익함과 재미를 유지해라. 네, 뭐 이렇게 즐거움을 제, 제공해라. 저작권 문제 안 생기도록 해라. 친근한 스타일을 유지해라. 예상 시간도 적어달라. 이 부분은 이제 앞, 앞에 했던 유튜브 스크립트하고 조금 더 다르죠. 소요 시간에 대한 예상 시간. 어, 그래서 대본을 포함해달라. 이렇게 시나리오 작가 역할을 줬습니다. 어, 역할을 빼도 출력이 됩니다. 영상의 목적, 빨간색은 다 우리에 맞게끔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십오 분으로 출력했고 이 조건을 따르라 했습니다. 일곱 가지. 자, 인트로에 이렇게 시간이 각 소요 시간이 예상 시간이 나왔죠. 뭐 사 분, 사 분, 일 분. 이런 거는 우리가 촬영할 때 그 한정된 시간에서 할 때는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파트 결론까지. 자, 이렇게 좀 유튜브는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스크립트를 두 개를 연달아 제시해 봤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이십삼 년 삼천 명의 컨설팅에서 얻은 성공 비밀. 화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보세요.